네, 안녕하세요. 로컬푸드 연구소의 김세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저장과 발효 음식에 대해서 산촌 문화와 어떻게 연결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발효라고 하는 것은 세계적으로 굉장히 관심이 있고 앞으로도 조금 조명받고 있는 음식 중에 하나인데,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는 발효 저장 문화가 굉장히 잘 발달돼 있고 현재에도 가정에서 음, 가공식품이 아닌 직접 만들고 저장하는 과정이 그대로 남아 있어서 재조명과 함께 꾸준히 이것들을 발전시킬 수 있는 방법이나 어, 이런 부분들을 함께 갈 수 있는 부분이라 같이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발효라고 하는 것은 미생물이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 유기 과정 중에 진행되는 과정인데, 이것들이 어, 우리 몸에 유익하면 발효가 되는 거고 또 해가 되면 부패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발효 음식이 재조명과 함께 세계인들이 관심을 갖는 이유는 아무래도 건강과 직접적인 연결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또 발효라고 하는 한자는 퍼먼테이션이라고 하는 술이 이렇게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모양에서 시작돼서 같이 사용을 하고 있는 단어고요. 이것들은 곡물이나 아니면 과일, 그리고 단백질, 생선이나 육류와 같은 단백질 식품이 어떤 숙성 과정을 넘어서 그 이상의 과정이 돼서 발효라는 과정이 오고, 고유에 가지고 있던 맛이라던가 향을 넘어서 어, 발효 과정을 거치게 되면 약간 짜릿한 맛과 향이 있는데, 그것들은 호, 그러니까 좋고 싫음이 분명히 조금 나눠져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런 풍미는 고유의 맛에서 정말 넘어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짜릿한 맛과 향을 갖게 되는 게 발효의 이제 장점이 되는 거고요. 이 발효 음식은 세계적으로 봤을 때 우리 한국의 대표적인 김치도 있고요, 장도 있지만 어, 취두부라던가 아니면 케첩도 발효 음식이고요. 다양하게 세계에서 뭐 낫또라고 하는 거나 이런 음식들이 발달돼 있는데, 유독 우리나라는 굉장히 많은 발효 음식이 발달돼 있는 것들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음식들은 그 지역을 벗어나면 좋고 싫은 게 굉장히 호불호가 나뉘는 것들을 아실 수 있는 게, 홍어라고 하는 식품을 예로 들면 우리나라에서도 아랫지역에서는 굉장히 많이 음식으로서 인정을 하고 그 가치에 따라서 좋아하는 분들이 많은 반면에 해외나 아니면은 우리나라에서도 어, 굉장히 홍어하면은 벌써 거리감을 두는, 이게 이제 발효의 장점이면서 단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한국의 발효 음식 그리고 우리 산촌이나 이런 데서도의 발효 음식이 어, 앞으로 뭐 조명을 받으면서 쭉 갈 수 있는 장점이자 단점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발효 음식 같은 경우는 정말 과학적이고 정말 창의적이고 그 지역의 문화를 그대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이제 대표적인 결과물인 거죠. 우선 김치는 대표적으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발효 음식 중에 하나인데, 우리 산촌 지역, 강릉의 산촌 지역에는 갓김치라고 하는 김치가 있습니다. 근데 갓김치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빨갛게 양념이 돼 있는 이런 김치를 다들 생각하실 텐데, 강원도의 산촌에서 즐기는 이 갓김치는 여수 갓김치하고는 좀 틀리게, 여수 갓김치는 뭐 엽채류이긴 하지만 잎을 먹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 강원도의 우리 산촌에서의 갓김치는 줄기를 먹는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갓김치가 산촌에서 발달을 하게 된 이유는 역시 산촌 생활을 하게 되면 밭농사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힘들었기 때문에 어, 화전민들이 밭을 일부러 만들어서 빠르고 짧게 키울 수 있는 농작물 중에 하나가 갓이었기 때문에 갓을 산촌에서는 많이 키웠고, 다른 배추김치나 뭐 무김치나 이런 거에 비해서 집집마다 갓김치를 빼놓지 않고 담갔고, 이걸 일 년 열두 달이 아니라 뭐 이 년, 삼 년 이렇게 묶어서 사용을 했는데, 갓김치는 그냥 그대로도 우려서 먹기도 했지만 이 김치를 갖고 다양한 음식이 발달이 된 것 중에 하나가 채만두라던가 아니면 메밀국수를 말아서 위에 고명으로 얹어 먹는다던가, 그냥 무쳐서 김치로 그냥 활용을 한다던가, 아니면 메밀이나 이런 전에 속으로 들어간다던가, 이렇게 다양하게 활동, 다양하게 이제 섭취를 했는데, 고기가 굳이 이제 귀하기도 하고 없기 때문에 그냥 오롯이 묵은 나물이나 갓김치 우려낸 거를 양념을 해서 만두 소로 이용한 게 이제 채만두라고 하고, 국수 같은 것들을 먹을 때도 그 위에 고명으로 얹는 게 서울이나 이런 데서야 뭐 계란도 얹고 거기에다가 뭐 김가루도 지금은 얹기도 하고 하지만, 여기는 오롯이 그냥 갓김치 하나만 얹어서 깔끔한 맛에 먹었던 것 중에 하나. 그래서 갓김치가 없으면은 국수를 조금 먹을 수가 없었던 뭐 이런 음식 문화를 가지기도 했죠.
자, 두 번째로 이야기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음, 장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죠. 우리 저장 발효 중에 장. 그런데 제가 이 강원도에서 그리고 산촌에서의 이 막장은 정말 매력적인 장이라고 막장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이유는 콩을 중심으로 해서 메주를 만들고 이 메주를 띄워서 어, 장을 만드는데, 우리 지역의 이 산촌에서의 이 막장은 산촌은 어, 먹거리들이 풍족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양하게 장에 활용될 수 있는 것들이 없었습니다. 이 막장이라고 하는 이 막자는 두 가지의 뜻을 내포하고 있는데, 함부로, 막 이런 의미를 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막이라고 하는 거는 금방, 지금 바로 이런 뜻, 그러니까 속성장이라는 거죠, 이 막장은. 그리고 또 하나는 함부로, 그러니까 이 막장을 만들 때는 가정 형편에 맞게 이것저것 집어넣어서 만들어진 건데, 막장을 처음 본 외부인들은 이게 짜장인지 된장인지 고추장, 오래 묵은 고추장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의 약간 시커먼 색깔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는 콩을 중심으로 해서 막장용으로 얼기설기 빻은 메주가루에다가 보리쌀, 보리를 죽을 끓이거나 아니면 질게 밥을 해서 소금과 같이 이제 버무려서 항아리에 넣고 숙성하는 게 이제 끝입니다. 이게 막장은. 그런데 속성장이라고 하는 거는 바로 먹을 수 있는 건데, 아랫지방에 비해서 소금이 좀 적게 들어가고, 그리고 고추도 굉장히 귀했던 지역이기 때문에 고춧가루가 들어가지 않는 게 이제 특징입니다. 막장은 그야말로 우리 생활에서 산촌 문화에서 빠지면은 안 되는 장 중에 하나이기는 하지만, 그 내용물을 보면 그렇게 정성스러운 재료를 가지고 만든 거는 아니네 라는 생각이 드는 게 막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막장 갖고 어떤 요리를 좀 해 먹었냐? 역시 다양한 요리를 해 먹었는데 그냥 그대로도 섭취를 했을 거고요. 그리고 여기 장국, 모든 국을 막장으로 끓입니다. 여기는 고추장을 쉽게 흔하게 먹을 수 있는 장은 아니었기 때문에 그거를 전부 대체하는 거는 막장이었습니다. 막장. 그래서 막장에 그 갈무리 된 채소도 박아서 장아찌도 만들어 먹었고, 그리고 그걸로 뽁짝장, 빡짝장이라고 하는 여기에 고유의 그런 장, 버섯이 있으면 버섯이 있는 대로, 뭐 호박이 나면 호박이 나는 대로, 아무것도 없으면 그냥 장만 끓여서 쌈장으로 먹거나 아니면 밥에 넣어서 비벼 먹거나 막장으로 장을 만들고 그런 음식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를 지금도 여기 분들은 막장만 드시지 이렇게 콩된장을 드시는 일이 거의 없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산촌에서의 그런 장 문화, 김치 문화에 이어서 감자나 고구마나 옥수수나 이런 것들이 산촌 문화에서 빼놓을 수가 없는 식재료 중에 하나인데, 감자 같은 것들을 보관해서도 그냥 쉽게 먹고 어, 많이 활용을 하기는 했지만 오래 보관해서 전분으로 빼는 거에서 감자를 중심으로 해서 이용을 하는데, 감자를 항아리나 아니면 큰 다라에 갈무리를 할 때 막 상처가 나거나 사용할 수 없는, 이거는 그냥 먹기가 너무 힘들겠다 하는 것들을 많이 집어넣어서 해가 그 다음 해까지 얘를 묵히고 세 달, 두 달 놔두게 되면 그 속에서 감자가 자연스럽게 얼었다 녹았다 하는 과정을 통해서 어찌 보면 부패의 과정을 거치면서 자연스럽게 바닥으로 전분이 가라앉게 됩니다. 그 부패 과정이 완전히 끝나고 나면 위에는 감자 껍질만 이렇게 몽글몽글몽글 뜨게 되고, 그 밑에는 손으로 만지면 끈적하면서 이렇게 물컹하면서 하는 전분질이 굉장히 가라앉아 있습니다. 그러면 아주 여러 차례 물갈이를 해서 위에 있는 거를 싹 걷어내고 밑에 있는 전분 또한 발효 과정 중에서 나는 그 독특한 취, 냄새를 없애기 위해서 물갈이를 여러 번 하는 과정 중에 냄새도 없어지고 그리고 어, 색깔도 뽀얀 색으로 변하게 되는데, 이 감자 전분은 어, 물에 젖지 않는 이상은 일 년이든 십 년이든 이십 년이든 변하거나 벌레가 생기지 않기 때문에 저장식으로 굉장히 훌륭한 식재료 중에 하나였던 거죠. 다시 돌아가서 이렇게 감자 전분을 만들어 놓은 것 같고, 산촌에서는 떡도 해 먹고, 그리고 감자 국수라고 하는 국수도 뽑아서 해 먹었고요. 그리고 다양한 요리에 활용을 하는, 어, 식재료로 사용을 했습니다.
산촌 지역에서의 나는 식재료를 중심으로 저장과 발효 과정은 그 지역의 지형과 식문화를 하는데 중요한 요소가 됐었고, 그것들로 인해서 장, 막장이라는 장이 산촌에서 강원도 지역에서 발달될 수 있었고, 그리고 감자를 이용해서 전분, 감자 전분을 이용해서 떡을 만들거나 국수를 만들 수 있었던 거, 그리고 김치도 배추나 무가 아니라 이 지역에서는 갓을 중심으로 해서 갓김치라고 하는 것들로 이런 식문화가 조금 발전이 될 수 있었다는 거, 그리고 음식을 연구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뿌듯하고 뿌듯함을 넘어서 좀 자랑스러운 것들은 어, 선진, 음식의 식문화가 선진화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도 집에서 장을 담그고 김치를 담그고 장아찌를 만들고 이런 것들이 집집마다 많이 남아있다는 거는 정말 뿌듯함을 넘어서 너무 자랑스럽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또한 세계에서 집중을 하고 있는 이 발효 음식 문화에 우리의 식문화가 어깨를 나란히 하고 꾸준히 연구되고 발전될 수 있는 계기가 시작점이 되었으면 하는 희망을 가져봅니다.